신정허브원. 이게 무슨 화초일까요? 강아지 풀같이 생긴 이것이 뭘까요? 아, 예뻐. 보라색. 너무 예쁘다. 국화. 이게 무슨 국화지? 이름을 까먹었어요. 쟤는 또 뭐야? 보라색 열매가 초록초록 달렸어요. 어머나, 이뻐. 얘 좀 봐. 이렇게. 어머나, 너는 뭐니? 꼭 마른 것 같이 생겼어. 하하하. 보라 열매. 단풍을 가볼까요? 이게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. 아, 예뻐. 예쁘다. 이예, 넌 뭔데, 누군데 이렇게 예쁘니? 아, 이뻐라. 공원. 아, 이쁘다. 소나무도 잘 자라고 자리 잡아서 잘 크고 있어요. 얘가 꽃이 꽃몽오리 좀 봐. 따뜻하니까 얘가 꽃이 또 피는 건가 봐. 세상에. 꽃몽오리가 있어요. 이렇게 꽃몽오리. 이뻐. 우리 동네 보건소가 이제 거의 다 지어가고 있어요. 마무리 단계인가 봐요. 다 저 가려진 거 다 뜯었네요. 양천구 보건지소 새로 지은답니다.
가까운 곳에 보건지소가 또 생기니까 너무 좋겠어요. 우리 동네 신정 허브원이었습니다. 이상 서울시 양천구 살기 좋은 곳 서울시 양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